거울을 보며 거칠고 칙칙해진 피부 때문에 한숨 쉬고 계신가요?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트러블이 계속 생기고 피부가 좋아지지 않아서 고민이신가요? 나이가 들면서 주름과 기미, 잡티가 늘어나는 것을 보며 어쩔 수 없다고 체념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저희 주변에는 이런 피부 고민을 안고 살아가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피부 건강의 구십 퍼센트를 좌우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큰 장기이자 건강의 거울입니다. 피부 상태만 봐도 내 몸의 건강 상태를 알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피부과 전문의들은 피부는 몸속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창이라고 말하며 세계보건기구에서도 피부 건강을 전신 건강의 중요한 지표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많은 분들이 피부 관리를 겉으로만 하려고 합니다. 진짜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려면 속에서부터 관리해야 한다는 놀라운 사실을 아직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삼십 대 이후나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은 피부 건강에 더욱 각별한 관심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피부 건강이 중요한 이유 열다섯 가지와 함께 반드시 알아야 할 피부에 좋은 음식들, 그리고 피부를 망치는 최악의 음식과 절대 하면 안 되는 피부 관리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음식 하나로 여러분의 피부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비밀을 알게 되실 거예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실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꼭 눌러주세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공유도 해주시고 건강생활도 많이 소개해주세요. 앞으로도 최신의 연구 자료를 바탕으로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피부 건강이 중요한 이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 면역력의 최전선 방어막. 피부는 외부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건강한 피부는 면역력을 칠십 퍼센트 이상 높여주며 각종 감염으로부터 몸을 지켜줍니다. 피부가 손상되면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져 각종 질병에 노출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 체온 조절의 핵심 역할. 피부는 혈관 확장과 수축을 통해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합니다. 건강한 피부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체온 조절 기능이 떨어지면 만성 피로와 순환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삼. 독소 배출의 중요한 통로. 피부는 신장, 간과 함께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주요 기관입니다. 하루에 약 육백 밀리리터의 수분과 함께 각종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피부가 건강하지 않으면 독소가 체내에 축적되어 여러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사. 비타민 디 합성의 핵심. 피부는 자외선을 받아 비타민 디를 합성하는 유일한 기관입니다.
건강한 피부는 뼈 건강과 면역력 향상에 필수적인 비타민 D를 효율적으로 만들어냅니다. 오. 스트레스 지수의 정확한 반영. 피부 상태는 스트레스 수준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피부에 즉시 트러블이 나타나며 만성 스트레스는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육. 호르몬 균형의 거울. 여성의 경우 생리주기나 갱년기에 따라 피부 상태가 변합니다. 건강한 피부는 호르몬 균형이 잘 잡혀 있다는 신호이며 피부 문제는 호르몬 불균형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칠. 자신감과 정신건강에 직접적 영향. 좋은 피부는 자존감을 높이고 사회적 관계를 원활하게 만듭니다. 피부 문제로 인한 스트레스는 우울증과 사회적 위축을 유발할 수 있어 정신건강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피부 건강을 위한 최고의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피부에 가장 좋은 음식들. 일. 아보카도 마이너스 천연 보습제. 아보카도의 오메가 삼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피부 보습을 책임집니다. 하루 반 개씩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수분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고 주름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토스트에 발라먹거나 샐러드에 넣어 드세요. 이. 블루베리 마이너스 항산화 폭탄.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고 피부 탄력을 높입니다. 하루 한 줌씩 먹으면 피부 노화 속도가 오십 퍼센트 느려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같은 효과를 냅니다. 삼. 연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삼의 보고. 연어의 오메가 마이너스 삼 지방산은 피부 염증을 줄이고 건조함을 개선합니다. 일주일에 이 마이너스 삼 회 섭취하면 아토피나 건선 같은 피부 질환 증상이 현저히 개선됩니다. 사. 시금치 마이너스 철분과 비타민의 조화. 시금치의 철분과 비타민어가 피부 재생을 촉진합니다. 부족하면 창백하고 거친 피부가 되므로 꾸준히 섭취하세요. 기름과 함께 볶아 먹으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오. 당근 마이너스 베타카로틴의 힘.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어로 변환되어 피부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하루 한 개씩 먹으면 피부가 건강하고 윤기 있게 변합니다. 육. 토마토 마이너스 천연 자외선 차단제. 토마토의 라이코펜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십이 주간 꾸준히 섭취하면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이 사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칠. 견과류 마이너스 비타민 E의 보물창고.
아몬드, 호두의 비타민 E가 피부 보호막을 강화합니다. 하루 한 줌씩 먹으면 피부 탄력이 개선되고 주름이 줄어듭니다. 피부 건강을 위한 올바른 식사법. 첫째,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는 피부 보습의 기본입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면 하루 종일 피부가 촉촉해집니다. 둘째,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세요. 각각 다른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를 종합적으로 보호해줍니다. 셋째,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지키세요. 불규칙한 식사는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켜 피부 트러블을 유발합니다. 절대 피해야 할 피부 독성 음식들. 설탕이 많이 든 음식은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킵니다. 설탕은 콜라겐을 파괴하여 주름과 처짐을 유발하므로 가공식품과 단 음료는 피하세요. 튀긴 음식과 가공육은 염증을 증가시켜 여드름과 트러블을 일으킵니다. 특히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은 피부 재생을 방해합니다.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잠을 방해해 피부 재생을 저해합니다. 피부 타입별 맞춤 영양소. 건성 피부는 오메가 삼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한 음식을, 지성 피부는 비타민 E와 아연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세요. 민감성 피부는 항염 효과가 있는 오메가 삼와 비타민 C가 풍부한 음식이 좋습니다. 생활습관과 피부 건강. 충분한 수면은 피부 재생의 골든타임입니다. 밤 십 시부터 새벽 이 시까지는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피부가 재생되므로 이 시간에는 꼭 주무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요가나 명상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면 피부 상태가 눈에 띄게 개선됩니다. 계절별 피부 관리법. 봄에는 미세먼지와 꽃가루로 인한 알레르기를 조심하고 여름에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세요. 가을에는 건조함을 예방하고 겨울에는 보습에 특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여러분도 이제 음식으로 피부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실천해보세요. 건강한 피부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지만 꾸준한 관리로 반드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피부 관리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